안녕하세요. 데이업에서 항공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담당 멘토 김기동입니다. 자, 오늘은 제주항공 저와 함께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 저희가 향후 긍정적인 전망들을 기대하기 위해서는 여객이 증가를 많이 하는지, 그리고 향후에 긍정적인 실적을 낼 수 있는지를 직접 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저희가 이 6월의 여객 증가율과 항공 실적에 대한 내용들 함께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 이후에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는 일본 노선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일본 노선의 여객 증가가 좀 눈에 띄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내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항공 같은 경우에는 여행에 대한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계절성이 악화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지켜봐야 되는 포인트가 이 항공기 도입 지연에 따른 내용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내용 저와 함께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또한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렇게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대응 전략과 향후 지켜볼 포인트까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항공 수요 같은 경우에는 비수기라고 할 수 있는 2분기에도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저희가 이 그래프를 보시면 한눈에 파악하기 쉬우실 것 같은데요. 이 여객 증감률이고 이제 24년 6월을 전년 동기 대비랑 비교를 한 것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한눈에 봐도 큰 폭으로 증가를 한 것 같은데, 세부적인 수치로 보면은 이 6월에 국제선 여객 같은 경우에는 전년 동월 대비로 봤을 때 29%나 증가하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줬고요. 또 화물 부분 같은 경우에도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는 매출 부분의 2%밖에 차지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 화물 부분도 11% 증가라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향후 항공 화물 사업을 좀 확대를 할 때에 대한 기대감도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는 LCC 중에서 이제 화물 쪽으로 진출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 이 화물이 최근에 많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이런 IT 물품들이 수출이 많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중국의 이커머스 물량이 증가하고 있다 보니까 화물에 대한 수요가 증가를 하고 따라서 화물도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향후 지켜볼 포인트가 일단은 이 제주항공이 화물 사업을 좀 더 확장을 할지 함께 지켜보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여객에 대한 얘기를 좀 설명을 드리면요. 제가 좀 늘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2분기 전체로 보면은 국제선 여객 수가 겨울 성수기와 2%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또한 운항 편당 평균 여객수 같은 경우에도 190명으로 이 한 명 감소하는데 그쳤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러한 지표들을 본다고 한다면 이 성수기의 공급 부족과 운임 상승을 피해서 해외여행에 대한 수요가 기존에 강했던 계절성을 불식시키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항공사들 계절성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성수기인 1분기와 3분기에 호실적을 내는 반면에 2분기 같은 경우에는 매출 비중의 10%를 차지할 뿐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 계절성이 약화가 되면서 이렇게 모든 계절에 여객이 증가를 하고 좋은 실적을 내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고 한다면 향후에 긍정적인 면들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여기에 대한 내용 저와 함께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 비수기의 실적을 좀 보면서 여행에 대한 수요가 좀 피크 아웃이 아니냐, 실적이 피크 아웃이 아니냐라는 우려보다는 여객 증감률로 봤을 때는 이런 우려가 조금은 과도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구체적으로 국제선에 대해서 제주항공에 대한 내용을 좀 간단하게 살펴보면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는 한 1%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 다만 2019년 대비로 봤을 때 이 100% 회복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제주항공이 강점을 가지고 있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년 동기 대비 0.4% 감소했지만 2019년 대비로 봤을 때 110% 회복을 했기 때문에 향후에도 저희가 긍정적인 면들을 소폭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항상 리스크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여객에 대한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는데 이 비행기 도입은 지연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대표적으로 보잉의 이제 항공기 안전 관련에 대해서 미국에서 좀 제조를 늦추다 보니까 인도 지연량도 인도 좀 지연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보잉과 이 에어버스 두 사에서 보통 공급을 받는데 보잉과 에어버스 이 제조사의 사정으로 현재 항공기 인도가 조금 지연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주항공을 포함한 LCC들이 이 팬데믹 이후에 지금 여행에 대한 수요가 폭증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러한 수요를 잡지 못할까봐 걱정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 대표적으로 대형 항공사인 이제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에도 이 인도 지연으로 인해서 에어버스와 변경 계약을 체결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인도 시점이 좀 늦어지는 이유가 어떤 게 있냐라고 한다면 이 코로나가 있었죠. 그 이후에 공급망이 조금 많이 무너지기도 했고 여기에 따라서 연쇄작용이 좀 일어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올해 1월에 보잉 사고 이후에 이제 미국 당국이 생산량을 제한을 하면서 인도 지연이 조금 더 심해졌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형 항공사들 같은 경우에는 비행기를 많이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정이 좀 나은 편이지만 제주항공 같은 경우는 이제 신규 항공기를 좀 도입을 해야 되고 노후화 항공기를 교체를 해야 되는데 여기에 따른 정비 비용 부담이 커진다던가 아니면 수요를 좀 잡지 못하는 모습을 걱정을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제가 좀 지켜볼 포인트가 이 비행기 도입 지연이 이제 해결이 될 수 있을지, 그럼으로 인해서 현재 여객 같은 경우에는 이 전년 동기 대비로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에 따라서 비행기가 도입을 하면서 이러한 여객 수요를 다 끌어들이고 이게 실적으로 반영될 수 있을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최근에 이 실적 피크아웃에 대한 우려가 현재 시장에 좀 있는 상황 속에서 좋은 실적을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고 한다면 저희가 주가도 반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좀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추가적인 내용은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차트적인 대응 전략들 한번 짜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최근에 이제 실적의 부진에 대한 우려, 피크아웃에 대한 우려도 있고 유가도 조금 상승을 하고 있다 보니까 좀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대에서 저희가 대응 전략을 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이 부분대에서 주가가 좀 더 하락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제가 전에 이렇게 지지를 받았던 라인대, 이 부분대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한 여부를 함께 지켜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다만 이 부분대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고 한다면 추가적으로 이 반등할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다는 부분은 소폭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반등이 또 나와주는 모습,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증가한다거나 아니면 비행기 인도 지연에 따른 문제들이 해결이 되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고 한다면 제가 앞서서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장기 이평선 61선을 돌파할 수 있을지, 돌파 후에 많은 매물대와 장기 이평선인 이 121선까지 이렇게 돌파할 수 있을지에 대한 여부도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요, 저희가 이제 제주항공의 향후 긍정적인 전망들을 기대하기 위해서 지켜볼 포인트들 함께 짚어보면서 진행을 했고요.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과 해당 내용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요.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